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대 수학교육과에 근무하고 있는 정기룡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국립대 육성사업 고교학점제 교과목 개발 연구로 개발된 프로그램인 선형대수학과 양자에 대한 프로그램 전반 내용에 대한 소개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표자인 제 약력을 말씀드리면 저는 2002년 서울대학교 사범대 수학교육과를 졸업하였고 2011년도 동대학 대학원 수리과학부에서 이학 박사로 대수기하학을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이후 고등과학원에서 4년간 수학부 연구원으로 활동하다가 2015년도 지금 이곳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수학교육과 교수로 부임하였습니다. 이후 경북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 수학전공주임, 그리고 지금 현재는 대한수학회 교육사업이사, 그리고 지난 몇 년간 네이버 수학백과 편찬위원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저는 미분기하학 flipped learning을 위한 대수학 교재를 집필하였고 지금 현재 2022년 개정교육과정 고급기하 대표저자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예, 오늘 프로그램 차례를 말씀드리면 먼저 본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후 수학 과목의 특징상 위계적 상황에서 살펴봐야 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국가교육과정 내용 중 지금 현재 프로그램과 위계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것들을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이 본 프로그램의 내용 구성에 대해 설명하고 강의 시 유의점, 참고사항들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그램 소개를 하자면 양자정보기술산업은 최근에 양자컴퓨터, 양자통신, 그리고 양자센서를 포함한 광범위하고 첨단 기술 영역에서 물리학, 수학, 컴퓨터공학, 재료공학, 전기공학 등 다양한 학문과 엔지니어링 기술의 융합적 접근이 필요로 하는 첨단 산업 영역이라고 합니다. 본 양자 기술, 양자와 관련된 핵심 내용은 기본적으로 양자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0과 1을 정보 처리 최소 단위로 하는 큐비트, 다시 말하자면 퀀텀 비트의 약자로서 큐비트는 양자의 물리적 특성을 이용하여 0과 1 그리고 각 양자 상태가 동시에 존재하는 양자 중첩 상황을 가질 수 있는 게 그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이와 같이 양자 컴퓨터는 양자 중첩과 얽힘 현상을 활용하여 각 연산 횟수마다 모든 중첩 상태를 한꺼번에 계산하는 알고리즘을 통해 연산을 수행하는 것으로서 과거 디지털 컴퓨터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연산을 수행하여 암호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기존에 소위 말해서 계산하지 못했던 것들을 보다 혁신적으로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국가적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 본 프로그램은 다름 아니라 양자 컴퓨터의 주요 단어를 선형대수학의 언어로 이해해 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양자정보학은 기본적으로 선형대수뿐만 아니라 수학에서 필요로 하는 다른 분야들도 많이 있지만 선형대수학의 언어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수적인 상황으로서 간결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 선형대수와 관련된 많은 내용들은 이미 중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 말을 하고 있지 않지만 은연중에 내용 요소들이 관련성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중학교 과정에서 1차 방식의 풀이, 고등학교 과정에서 다항식의 내림차순, 오름차순 정리, 그리고 유리수의 복소수, 상등 개념 같은 경우에는 모두 선형대수학의 기본 개념을 활용하는 아주 좋은 소재들입니다. 특히 고등학교 기하 벡터 교육 과정들 내용들은 대체로 기하적인 결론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프로그램에서는 이러한 기하적 배경에 따라서는 학습자들이 개념 이해에 한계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여기에서는 대체로 대수적 셈을 바탕으로 하는 선형대수학의 내용을 소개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과목의 성격은 2022 개정 교육과정에 따르면 행렬 및 벡터 연산을 확장하여 벡터 공간을 이해하고 선형대수학이 타 분야에 활용되는 예를 제공하고자 하는 것이 그 목표로 합니다. 학생들은 양자정보에 이용되는 수학의 유용성을 이해하며 기본적인 5가지 수학교과 역량을 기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양자기술의 필수적인 수학적 지식에 대한 이해를 높임으로써 학생들은 수학의 필요성과 유용성을 이해하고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함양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예, 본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이 달성해야 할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학적으로 추론하고 의사소통하며 창의융합적 사고로 수학 문제를 합리적으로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과정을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타 분야와 연관된 수학적 내용을 이해하여 습득하여 그 의미를 파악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양자정보학은 물리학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물리학적인 내용을 이해하는 데 기초가 되었으면 합니다. 뿐만 아니라 행렬과 관련된 많은 얘기들에 있어서 소프트웨어 활용을 하기 전에 기본적인 대수 이론들을 알고 있다면 그 근본 원리를 파악할 수 있게 되어 학습자가 차후 대학 진학 등을 통해서 심도 있는 공부를 하는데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무엇보다 수학 과목은 다른 과목과 비교해도 위계적 질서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우리 국가교육과정 이번 2022년 개정교육과정 안에 들어있는 기본적인 행렬, 합동변환, 그리고 기하 벡터에 대한 내용 요소들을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국가교육과정 과정집에서 그대로 발췌해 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공통수학 1에서 2002 개정교육과정의 내용체계에서는 다음과 같이 핵심 아이디어로서 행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행렬 표현과 연산을 통해 효율적으로 처리된다는 것들을 자료에 대한 문제로 이해하는 것, data analysis에 사용된다는 것들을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행렬과 그 연산이 지식과 이해 파트에 있으며 과정과 기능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행렬에 대한 수학적 기호와 행렬 표현 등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그리고 뿐만 아니라 행렬 개념에 대한 이해들을 그 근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이런 가치 태도 측면에서는 이런 행렬의 유용성이 data analysis에 도움이 된다는 것들을 이해할 수 있었으면 한다는 게 우리 교과 교육과정이 말하고 있는 바고요. 성취 기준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과거 행렬이 교육과정이 있을 때와 비교했을 때 행렬의 뜻을 알고 실생활 연결을 짓는 부분을 좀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산을 수행하는 능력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성취 기준에서 좀 유의해 주었으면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좀 눈여겨볼 것 중에 하나는 행과 열의 숫자가 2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행렬의 곱셈을 연산하라고 합니다. 이건 다름 아니라 행렬 곱셈 연산에 대해서 기하적, 대수적 의미들이 실질적으로 학생들에게 처음 배울 때는 쉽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제한을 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용어와 관련해서는 실제로 많은 용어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행렬 영역에서는 행렬 열 성분 n 곱하기 n 행렬 표현들을 다룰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생활과 연관지어서 행렬을 생각하도록 이렇게 제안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형태로 자료 표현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행렬에 대한 논의들을 하도록 제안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렬 연산과 관련해서는 대수적 구조 일반화 법칙 다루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n 곱하기 n 행렬의 일반적인 곱셈에 대한 의미 등 같은 것들은 다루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렬을 대수적 구조로 이해해서 대수적 원소로 인식해가지고 그것에 대한 비가항 군호로서의 의미 전달하는 것들을 다루지 않도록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사각 행렬이나 영행렬이나 단위행렬 같은 용어는 교수학습 상황에서 다룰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고등학교 1학년 교육과정을 마친 학생들 같은 경우에 본 교육 프로그램과 연관지어서 이러한 용어적 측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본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도 실제로 대수적인 얘기들을 하다가도 중간에 한 번쯤은 기하적인 얘기가 필요하여 평면의 합동변환과 관련된 얘기들이 들어갑니다. 평면의 합동변환과 관련해서는 초등학교 교육과정에서부터 여러 차례 논의가 되는데 그 중 하나가 이제 좌표기하와 관련해서 공통수학에서 마찬가지로 원점 대칭, X축 대칭, Y축 대칭, Y는 X의 대칭에 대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부분들은 과거 교육과정에서도 그대로 반영이 돼 있고, 실제로 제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는 행렬 표현과 관련해서 한 번쯤은 간략하게 언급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하적 직관을 바탕으로 하는 어떤 사고로 하는 것들은 대체로 지향하려고 하였습니다. 예. 세세하게 성취 기준 적용에 있어서 살펴보게 되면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경우에도 좌표평면에 다룰 수 있는 수준을 이해하고 계산이 지나치게 복잡한 경우에 다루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좌표축의 평행이동은 다루지 않는다고 제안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얘기들은 실제로 변환과 관련돼서 이 내용 요소가 너무, 너무 난도가 높게 설정이 되었을 때 학생들의 이해도가 부족한 부분들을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 기하 벡터 단원 같은 경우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기하 벡터 같은 경우에는 물리학적인 동기부여로서 벡터가 크기와 방향을 가진 존재로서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위치 벡터 같은 경우에는 좌표 평면에 자꾸 공간에서 그 대상을 설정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유념해 주셔야 될 점은 고등학교 교육 과정에서 크기와 방향을 동시에 갖고 있는 양으로 설정하는 요 대상은 실질적으로 affine 공간에서의 오브젝트로 인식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제가 다루게 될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기본적으로 대수적인 상황들만 다루기 때문에 이와 같은 affine 공간에 대한 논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요 내용들이 내 교육 프로그램보다 상위 교육 과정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필요로 하는 지식과 이해 같은 경우 벡터에서는 벡터의 연산, 성분과 내적, 도형의 방정식 같은 것들을 다루도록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저는 여기 도형의 방정식 파트에 대해서는 특별히 논의하지 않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벡터의 뜻을 알고 덧셈, 뺄셈, 실수배를 할 수 있다. 이건 과거 교육과정부터 그대로 넘어오고 있었고요. 위치 벡터의 뜻을 알고 벡터와 좌표를 대응시켜 표현할 수 있다. 이건 전적으로 좌표 공간에서 혹은 좌표 평면에서의 논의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좌표 공간에서 내적 뜻을 안다는 것은 기하적 의미로서의 내적 뜻을 아는 겁니다. 제가 만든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는 실질적으로 내적의 의미를 기하적 의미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대수적 의미로부터 반영된 것으로서 기하적인 그림들이 없이도 논의를 할 수 있도록 설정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이 세 번째, 네 번째 성취 기준 같은 경우에는 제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별도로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기호와 관련해서는 화살표를 이용하는 기하적 방법이나 좌표를 이용한 대수법 모두 인식하게 하는 건데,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 좌표를 이용해서 인식하는 요령에다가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의미를 조금 배제하고 대수적 의미로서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뒷부분은 논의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뭐 용어 관련된 얘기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벡터의 시점, 종점 마찬가지로 기하적 의미로서의 얘기고요. 벡터의 크기, 단위 벡터, 영벡터. 예, 그렇습니다. 대부분 다 대수적인 것들보다는 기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하고 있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방향 벡터나 법선 벡터 이런 얘기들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벡터 같은 경우에는 과거 교육 과정에서는 평면 벡터만 다루도록 했었는데 이제 공간 벡터를 다룰 수 있다는 것이 좀 의미가 있고요. 벡터의 활용 같은 경우에 사실상 이거는 벡터 기하학이라고 하는데요. 벡터 기하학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제 교육 프로그램에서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이후 과정들도 마찬가지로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나 우리 교육 과정에서도 주장하고 있듯이 벡터가 아무리 기하학과 연관이 잘 지어진다고 하더라도 지나치게 복잡한 공간 지각력을 요구하는 문제들 같은 경우 다루지 않도록 제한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기하적 상황들이 대수적 계산 이후에 위계적으로 설정되면 대수적 계산들을 기반으로 해서 기하적인 것들을 해석하면 오히려 쉬울 때가 많기 때문에 너무 둘 사이 연결 관계성을 지나치게 강조하지 않도록 저도 교육 프로그램 내용을 설정하였습니다. 내용 체계를 한번 살펴보면요. 예, 저는 전체적으로 15주차 모듈을 설정했고요.
예. 1주차에서는 벡터와 벡터 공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벡터와 벡터 공간은 정확하게 덧셈 연산과 스칼라 연산이 있는 벡터 공간의 원소로서의 벡터 공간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위치 벡터만 얘기하고 있고요. 3, 6주차에서는 선형 변환과 행렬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행렬의 연산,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선형 변환을 공부하다 보면 행렬이 왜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고요. 다시 이제 양자정보학과 관련해서 행렬의 분해 문제, 다시 말하자면 대각화 문제를 고민해야 되기 때문에 대각화 가능성에 대한 얘기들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주차에는 이제 벡터 공간을 확장하는 문제인데 이건 하위 교육 과정에서 더 이상 없습니다. 두 가지의 확장 방법인데 집합과 텐서 공간입니다. 후자의 경우, 다시 말하자면 텐서 공간의 경우 정확하게 양자 정보학에서 필요로 하는 그 양자 상태를 표시하는 오브젝트이기 때문에 실제로 대수적인 측면에서 좀 심도 있게 용어들에 대해 논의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후에 디랙 표기법이라고 해서 물리학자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기법을 도입하였습니다. 이것은 물리적 의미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 용어나 기호들에 익숙한 것이 이 교육 프로그램의 목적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내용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양자 상태에 대한 실질적 의미는 앞에서 예비학습으로서 실수 집합에서 논의하던 것들을 정확하게 복소수 집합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여 얘기하고 있습니다. 복소수 집합일 때 확장할 때 다른 문제들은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칙 연산과 관련된 문제들은 논의에서 큰 중점 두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내적 연산과 관련해서는 그 의미가 전달이 제대로 되려고 하면 내적 연산의 경우에는 쌍선형사상이 아니라 한쪽 변수에 대한 선형사상이라는 점이 강조되어 논의될 것입니다. 이후에 끝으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정의를 한번 선형대수학의 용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는 양자정보학을 전공하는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양자정보학을 선형대수학의 언어로 설명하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측면에서 양자 컴퓨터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모듈로서 구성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일반화된 지식이나 내용 요소들 같은 경우에는 용어 자체는 대학교에서 가지고 온 거지만 실질적으로 행렬이나 선형 변환에 대한 얘기들을 하게 되면은 고등학생들한테도 충분히 셈을 하는 연산만 할 수 있다면 모두 가능할 것입니다. 특히나 여기 9주차 이후에 나오는 모든 얘기들은 전혀 기하적인 직관 없이도 전부 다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강의를 하실 때도 이 부분들을 설명할 때 대수적인 측면들을 강조해 주면 좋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참고사항으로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교수자인 우리 강의자들은 기본적으로 대학과정의 선형변환, 다시 말하면 기저의 개념, 기저의 개념은 벡터 공간을 1차 결합으로 생성할 수 있는 어떤 대상으로 이해했을 때 그 생성하는 방법이 유일한 어떤 집합을 골라내는 것이고, 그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벡터 공간의 차원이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근데 주어진 벡터 공간에다가 기저를 지정할 수 있는 방법은 무수히 많기 때문에 그 기저들이 변환할 때마다 달라지는 기저 변환에 대한 기초적인 얘기들에 대한 선행 지식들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적 공간에 대한 의미가 나오기 때문에 기하학 일반, 다시 말하자면 평면 합동 변환 뿐만 아니라 등거리 사상, Euclidean 공간에서의 등거리 사상 등에 대한 일반, 기본적인 개념과 그 개념들이 행렬로 표시하였을 때 직교행렬 혹은 unitary 변환으로 바뀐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미 선 지식을 좀 가지고 있으면은 설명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그리고 사칙 연산과 관련하여 두 가지 요소인데, 저희 말하는 사칙 연산이 자유로운 체와 관련된 기본 지식, 그리고 두 번째는 행렬의 대각화 문제와 관련하여 대수적 방정식을, 일변수 대수적 방정식을 항상 풀 수 있다는, 그러니까 항상 해가 존재한다는 대수학의 기본 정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단 이때 1차식부터 8차식부터 내용 요소로 진행될 때는 기본적으로 실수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이므로 대수학의 기본 정리 중에서도 실근이 존재하는 상황에 대해서 내용 이해가 있으면은 학생들에게 전달할 때 의미 부여가 확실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대칭 행렬이 아닐 때 주어진 행렬이 대각화 가능한지를 따지는 문제에 있어서 그 행렬의 고유값을 계산하였을 때 고유값이 복소수 범위 내에 존재한다는 것이 대수학의 기본 정리인데, 실제로 실수 범위 내에서만 존재할 때 논의가 가능하므로 이 부분에 대한 제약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사실 그 행렬의 대각화 부분과 관련하여 한 가지 더 부분을 해드리자면, 이 행렬의 분해라고 해서 대각화 가능성과 관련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대각화 가능할 필요 충분 조건이 고차 방정식을 푸는 문제이기 때문에 언뜻 봐가지고는 사실상 문제가 풀리지 않는 상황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알고리즘을 짜는 데 있어서는 실제로 행렬의 특성 다항식의 근을 모두 찾지 않더라도 그 행렬이 대각화 가능한지 안 한지를 판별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잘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학생들에게 실질적 내용을 설명할 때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인지를 시켜주게 되면 컴퓨터 작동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난도면에서 봤을 때는 쌍벡터 공간이라는 개념은 사실상 대칭성 혹은 기하적 의미로서는 다양한 설명이 가능한 그런 수학적 대상인데, 실제로 제 프로그램에 있어서는 쌍벡터 공간인 경우에 대수적 의미로서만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학생들한테 전달할 때도 쌍벡터 공간의 의미를 기하적 측면을 지나치게 강조하지 않아도 실질적으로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쌍벡터 공간이나 텐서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텐서 공간도 기하적 의미들을 부여해 나갈 수 있는 것들이 수학에서 잘 알려져 있는데, 여기에서 필요로 하는 텐서 공간은 양자 상태를 설명하는 어떤 대상으로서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하적 요소들에 대해서 강조하거나 의미 부여를 하거나 그런 상황들이 있는지에 대한 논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행렬의 대각화 문제 같은 경우는 실제로 교수자들 입장에서도 대각화에 대한 의미를 행렬 자체에만 포인트를 맞추게 되면 주어진 행렬 A에 대해 어떤 가역 행렬 P가 존재해서 그 행렬의 꼴을 다음과 같은 대각 행렬로 바꿀 수 있다라는 어떤 숫자의 나열 입장에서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다시 말하자면 이런 측면도 있지만 행렬 A를 적당한 소위 말하는 유클리드 공간의 사이에서의 어떤 변환으로 이해했을 때 그 유클리드 공간 안에 있는 기저를 선택하는 방법이 사실상 요 변환에 의존해서 정해진다는 것에 대해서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data analysis 입장에서는 그냥 행렬을 바꿨을 때 연산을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 부분이 강조가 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개발된 교육 프로그램 속에서는 이 공간에 소위 말하는 기저를 선택할 때 A의 소위 말하는 고유 벡터에 의존해서 기저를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이 유의미한 상황이다라는 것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각화 가능한 행렬에 대한 논의는 일단 기본적으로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최소 다항식의 개념이나 최소 다항식이 단근을 가질 때 행렬이 대각화 가능하다는 이런 일반적인 명제들은 아, 그런 것들이 존재하는구나라는데, 실제로 컴퓨터한테 행렬을 줬을 때 그 행렬이 대각화 가능한지 안 한지를 행렬이 컴퓨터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알고리즘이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그 최소 공배수, 다항식 사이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수준으로 굉장히 간단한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원리가 있더라라는 것을 좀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끝으로 사실 뭐 제가 좀 염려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양자 컴퓨터, 저희 제목을 양자라고 달았을 때 양자 컴퓨터에 대한 어떤 정보학과 관련된 얘기들을 하는 강좌가 아니냐라고 좀 오해가 있거나, 혹은 본래 이게 양자라는 용어가 양자 역학에서 본 거기 때문에 물리적 컨셉에다가 방점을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도 이 양자정보 전공자가 아닌 입장에서 수학적 기초를 다져나가는 측면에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강의 중에 있어서도 아, 이게 양자 컴퓨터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선형대수학으로 설명할 때는 이런 시스템이다라고 말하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나오게 되는 양자 컴퓨팅과 관련해서 이 고전 논리 회로 구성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소위 말하는 진리값과 관련된 논리 구성하는 게 있는데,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워낙 다양한 고전 논리 게이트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같은 것들을 활용해 가지고 강의자가 실제로 다양한 예들을 찾아보고 학생들하고 문제를 풀어보는 상황이면은 사실상 이 소위 말하는 정보가 어떻게 처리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수학적 언어를 배우기 수 있습니다. 끝으로 본 연구 결과서를 작성한 거는 사실상 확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LaTeX으로 전체적으로 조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필요로 한 원본 같은 경우에 저에게 메일로 요청하시면 원본 LaTeX을 필요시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보다 우리 강의를 하시게 되는 교수자 입장에서 프로그램 내용을 재구성하거나 내용과 관련된 부분 중에 일부 숫자를 바꾸거나 발췌를 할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변형이 쉽도록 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LaTeX으로 조판을 하였습니다. 예. 예. 그럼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말을 좀 빨리 해가지고 그렇네요. 그러면 한번 또 그래도 강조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더 양자 컴퓨터, 양자를 하는데 양자 컴퓨터의 뜻이 선형대수학에서 무엇인지 결론을 한번 얘기하고 인사를 드리는 게 맞겠습니다. 결국 제가 공부한 바로는 양자 컴퓨터다 그러면 첫 번째가 양자 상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어진 대상이 있는 거고요. 이 대상들에 대한 변환이 있습니다. 변환인데 그거는 양자 상태를 어떻게 보면 어떤 특정한 특징만 바꾸는 변환입니다. Unitary 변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양자역학의 핵심 원리 중에 하나인 결정론적인 상황이 아닌, 소위 말해서 관찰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다라는 하는 부분이 하나의 더 구성 요소입니다. 소위 말해 측정함수라고 하는데요. 요 세 가지로 이루어진 게 소위 말해서 양자 컴퓨터입니다. 그러니까 양자 상태라고 하는 건 다시 말하자면 vector space의 원소입니다. 크기가 1인. Vector space의 크기가 1인 원소입니다. Unitary 변환은 요 크기를 바꾸지 않는 변환입니다. 크기가 바뀌지 않는 모종의 변환입니다. 그러니까 고전 논리하고 연관시키는 논리 게이트, 논리 회로를 양자 논리, 양자 게이트로 바꾸는 겁니다. 세 번째는 요 측정 함수인데, 요건 다시 말하자면 공간의 고유 벡터로 기저를 생성해서 관찰자가 특정 고유 벡터 방향으로 정사영시키는 것들로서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50큐비트라는 양자 컴퓨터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이때 50큐비트는 그러면 이 벡터가 어디에 들어있는 거냐면 쉽게 말하면 2의 50차원, 2의 50 거듭 차원 vector space 안에 원소로서 크기가 1인 것 같답니다. 이거는 더 정확히 말하자면 말하는 C2, 그러니까 0과 1을 기저로 하는 vector space를 정확하게 50번 텐서한 공간 속의 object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차원이 무지막지하게 커가지고 사실상 우리 손으로 불가능할 것처럼 보이는데 그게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요 C2 안에 있는 원소가 정확하게 기저 표기를 하나를 0 ket, 1 ket인데 그게 지금 요 백그라운드에 있는 요 그림입니다. 0 ket, 1 ket. 이 state를 양자 상태라고 하는데 이 state가 기본적으로 고전역학에서는 소위 말해서 제가 아는 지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결정론적으로 정해져 있는 건데 이 실제로 이게 원자가 이렇게 핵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상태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겁니다. 뿐만 아니라 1도 이렇게 돌아다녀요. 교육 프로그램 로고가 실제로 그걸 반영해서 제가 그림을 좀 구현해 본 것입니다. 예. 모쪼록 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학생들에게 물리적 직관을 심어줄 수는 없지만 선형대수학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요 양자 컴퓨터 컴퓨팅과 관련된 얘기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소기의 성과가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